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 두 번째 시간 십구 절 하반절에서부터 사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그랬습니다. 삼 일 동안 앞을 못 보고 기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받고 말씀을 듣고 변화받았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지고 다시 강건해졌다라고 했습니다. 사울이 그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일 있게 되었습니다. 며칠 있으면서 이제 말씀으로 또 은혜를 받았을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울이 함께 있을 사람입니까? 잡아갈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변화가 되었어요. 삼 일 만에, 며칠 만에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예수의 제자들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리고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그랬습니다. 즉시로 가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럴 사람이 아닌데 즉시 변화돼 가지고 가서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믿음은, 예수에 대한 신뢰는 바로 이렇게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에게서, 이제 사울에게서 누가 증거됩니까? 예수가 증거됩니다. 천국을 봤습니다. 정말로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예수만이 우리 인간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낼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확실하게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뭐가 나타납니까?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믿음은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는 믿음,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삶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이 다메섹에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듣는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아, 저 사울이 어떻게 저렇게 변할 수가 있느냐? 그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온 사람이 어떻게 예수를 전파할 수가 있느냐? 놀랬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요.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막 처음에 뜨겁게 은혜 받으면 막 뜨거워져서 어떻게 합니까? 막 부흥회 때 은혜 받을 때는 막 뭐든지 될 것 같아요. 뜨거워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바로 은혜 받았다고 쓰, 쓰시는 분이 아니, 아닙니다. 왜냐, 은혜 받았다 뜨거웠다 할 때는 막 뭐든지 할 것 같고 막 부흥회에 막 은혜 받으면 어떻습니까? 아멘도 잘하고 뭐 할 것다고 하겠다고 딱 했다가 결단하는데 또 은혜가 식어지면 어떻게 될 경우가 있습니까? 또 그냥 낙심이 되고 또 못해. 그 은혜가, 그 열정이 또 식어져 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금 뜨거워진, 뜨거워진 삼층 천의 그 체험하고 은혜를 받은 이 뜨거워진 사울을 하나님은요, 예수님은 광야로 보냅니다. 광야로. 아라비아 광야로 보내가지고 광야에 연단을 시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연단을 통과한 후에야 하나님이 쓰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훈련한다 이 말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여기서 여러 날은 그냥 여러 날이 아니라 오랜 시간 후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십칠 절에 보면 광야로 보낸 후에 그랬는데 삼 년 동안 광야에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삼 년간 광야에 가서 훈련받았다는 것입니다. 어떤 훈련 받느냐?
광야의 훈련은 어떤 훈련이겠습니까? 광야에서 뭐 지식이 뛰어나다고 거기서 뭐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까? 광야가 막 자기 힘이 세다고 뭐는 또는 뭐 능력이 있다고, 거기는 광야에서는 그런 능력이 있어도 별 효과가 없어요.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광야에서는 별 써먹을 데가 없습니다. 광야에서는 오직 누구만 바라봐야 됩니까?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광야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곳이 광야입니다. 자기가 죽어지는 곳이 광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광야의 훈련을 통과해야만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 삼 년간 그 광야의 연단을 받은 후에 이제 다시 이제 사울이 예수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돌아와서 예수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럽니다. 이제 사울을 죽이겠다고 공모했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요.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이제 사울을 죽이겠다고 유대인들이 밤낮으로 그냥 성문을 지키고 있습니다. 나오기만 해라. 돌로 쳐 죽이겠다. 옛날에 사울처럼 스데반 죽일 때처럼 그렇게 하겠다고 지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랬더니 이십오 절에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 그랬습니다. 옛날 같으면 사울 죽이러 갈 때 같은 사, 아, 사울이 아니라 스데반을 죽이러 가는 사울 같은 막 성질이 급한 사람 같으면 이렇게 바구니에 달려서 도망가겠습니까? 차라리 죽지. 그런데 광야 연단을 통과한 사울은 자기가 죽었어요. 체면, 자존심 다 내려놨습니다. 광주리에 당겨서 몰래 도망가는 그, 그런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을, 마음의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사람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렇게 도망을 이제 쳤다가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사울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갔는데 사울이 제자가 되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다른 제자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워낙 유명했던 사람이라, 예수 믿는 사람들 죽이고 잡아가고 있던 사람들이 사람이라 아, 믿, 믿어지질 않아요. 믿으려고 안 해요. 그런데 사울은 제자들을 사귀고 싶어해요. 안 만나줍니다. 잘 만나지겠습니까? 옛날에 그렇게 스데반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 하면서 회개하고 새 사람 되어서도 안 만나주려고 그럽니다. 그때에 이십칠 절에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이 바나바, 자기 전 재산을 바쳐가지고 나누게 한 사람, 이 바나바란 사람의 뜻이 사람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늘 좋게 하고 사람들을 평화하게 하고 자기가 가지고 헌신하고 희생하면서 사람들을 세우는 그 사람 바나바가 바울을 세워줍니다. 이 사울을 세워준다 이것입니다. 사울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인정받게 다른 사도들에게 소개하고 힘을 실어주고 일할 수 있게 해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세우고 세워주고 다들 안 믿어주고 뭐 그 사람이 그랬다고, 아이 그거 우리를 속일지 몰라, 그러다가 우리를 또 잡아갈지 몰라 이러고 있는데 이 바나바가요, 바울의 사울의 증인이 되어줬습니다. 진짜 능력 받았다. 예수의 은혜를 받았다. 다메섹에서 완전히 변화됐다 라고 하면서 소개해 줍니다. 이십팔 절에요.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을 출입하며, 누구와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과 함께 있으니까 이제 믿음이 충만해지고 제자들과 제자들을 닮아가고 예수의 사람으로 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정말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할 때에 은혜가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따라갑니다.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자기가 죽인 스데반이 했던 대로 합니다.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했다. 가서 예수를 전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썼다. 옛날 자기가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여러분, 제가 그때는 잘 몰라서 스데반을 죽였지만은요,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라고 전합니다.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 전하기가 쉽겠습니까? 삼십 절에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여기 있다가는 잘못하면 사울이 죽겠다 생각해서 어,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고 다소로 이제 사울의 고향으로 보냅니다. 삼십일 절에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고난과 핍박이 심하면 교회가 무너질 것 같은데 그렇습니까? 더 수가 많아지고 있습니까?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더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왜 사방으로 두루 다녔겠습니까? 베드로가 예수 전하려고 다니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려고 전도하려고 다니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가 천국을 믿는다면요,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전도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비난하고 욕을 얻어먹으면서도 전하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요. 거기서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자, 복음을 누가 잘 받아들이겠습니까? 건강한 사람입니까? 아픈 사람입니까? 이렇게 애니아처럼 아픈 사람이 잘 받아들입니다. 건강하고 뭐 자기 힘으로 뭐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교만해요. 잘 안 받아들여요. 그런데 이 애니아, 중풍병으로 누운 지 팔 년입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예수를 전하니 받, 받아들입니다. 예수를 믿습니다. 그 믿음이 들어감을 보고 베드로가요, 삼십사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그랬습니다. 자, 베드로가 고쳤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고치셨습니까? 예수님이 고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았습니다. 예수의 능력입니다. 베드로의 능력이 아닙니다. 삼십오 절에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그 애니아 때문에 애니아가 나음을 통하여 많은 사람이 주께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애니아의 고통을 통하여 그 중, 질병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삼십육 절에요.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다비다는 히브리식 이름이고 도르가는 헬라식 이름입니다. 선행을, 선행과 구제를 심히 많이 하는 이 다비다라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에요. 그때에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혀 다락에 누이니라. 자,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요, 선행과 구제를 정말로 많이 했어요. 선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병들어서 죽을 수 있다. 하나님 앞에 충성한다고 병 안 듭니까? 아, 교회 다니고 열심히 하면 병 안 걸린다. 이 애니아, 아니 애니아가 아니라 다비다. 하나님 앞에 선행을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구제도 많이 하고 했는데 병들어 죽게 되었다. 그럴 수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교회 다닌다고 병 안 걸립니까? 암에 안 걸립니까? 걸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육신의 질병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생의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이 진정한 우리의 소망이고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안타까워서 사람들이요, 룻다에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이 욥바에 좀 와주세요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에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자, 사람들을 보낸 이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베드로가 오면 어, 이 다비다가 살아날 것 같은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보낸 것입니다. 자, 다비다는 지금 죽어서 천국에 있는 것이 좋겠습니까? 살아서 이 땅에 다시 살아나는 것이 좋겠습니까? 다비다의 입장에서 보면 어디 있는 것이 좋겠습니까? 진짜입니까? 예수 품 안에서 천국에 있는 것이 더 나아요. 이 땅에 오면 또 뭐 해야 됩니까? 또 고생해야 돼. 아이, 뭐 선행해야지, 구제해야지, 또 그냥 죽도록 충성해야지. 다비다의 입장에서 보면 천국에 있는 것이 나은데, 그런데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면 살아나는 게 낫다 이 말이에요. 삼십구 절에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이 다비다가 얼마나 선행을 많이 했는지 그 불쌍한 과부들이요, 이렇게 우리의 속옷 겉옷 다 해서 입히고 하신 분입니다 하면서 울어요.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는요, 죽을 때 보면 안다 이 말입니다. 이 도르가가 죽을 때 보니까 사람들이 다 도르가 때문에 눈물을 흘려줘요. 이렇게 좋은 일 많이 했습니다, 베드로님 한 것입니다. 사십 절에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예수님의 모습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외친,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하신 주님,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하신 분이 베드로입니까? 성령이십니까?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베드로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성령께서 베드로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성령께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높이고 베드로를 막 영웅으로 만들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예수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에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사십이 절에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많은 사람이 주를 믿게 하는 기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십삼 절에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이 있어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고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되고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고 돌아오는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또 이 지역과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통하여서 주의 거룩한 백성들을 통하여 나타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